I could be anywhere, doing anything, seeing anyone, but why are you in my head? Now I second guess every second thought, where the setup is, but how your name gets involved. But I'd rather be with you.
Next stop on this service will be Pokesdown. Once again, if you are leaving us here at Pokesdown, front 7 coaches only.
저는 벌써 바스에 도착했습니다. 친구는 먼저 와서 카페에 기다리고 있는데 일단 만나서 다시 영상을 킬게요. Hey girl. <laughs> 지금 친구는 화장실에 갔는데 친구 갔다 오면은 일단은 숙소 가서 저희가 짐이 너무 짐을 두고 이제 지금 이제 놀러 다니려고 하는데 숙소에 가서 짐을 두고 놀 거예요. Hey go. 친구 여행 가이드인 거 얘기해도 돼요? 친구가 여행 가이드라서 오늘 여기서 여행 연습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친구가 가이드 해줄 거예요.
차리실게요.
짠! 어머! 욕을 하시면 어떡해요? 삐처리 해드릴게요.
네.
저희는 호텔 먼저 가려고 했는데 호텔 가는 길에 점심 앞에 사람이 있습니다.
배고파요. 우리 배고파서 지금 심기 불편하거든요.
네. 배고파서 심기 불편하신 거 맞아요?
그랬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래서 일단 밥 먹고 호텔로 갈 겁니다. 헉, 너무 예쁘다. 여기가 바스아비라는 성당이라는데 나중에 확인해서 알려드릴게요. 레모네이드 너무 예쁘다 하고 있는데
갔어.
오, 진짜 개 예뻐. 저희의 바스에서 첫 끼. 이게 여기까지 나와야지 나체 같지 않거든. 저는 다이어트 콜라 무조건 마셔야 되니까. 헉, 진짜 시원하겠다, 그쵸? 짠! <laughs>
Sirloin.
파스타. 저 진짜 빨리 먹고 싶은데 빨리 찍어주세요.
선생님 자기소개 먼저 해야 돼요.
자기소개요? 아, 영상 찍는 거예요?
Hey girl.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laughs> 예, 파마산.
속눈썹 연장해야 되는데. 이상해요, 저 사람.
아, 나는 그 감티 굵고 되게 목 턱턱 막히는 거 좋아하거든요.
약국도 있었어가지고. 잘 해줘야 진짜 맛있죠.
근데 진짜 맛있다. 미디움 레어로 시켰는데 진짜 살살 녹아요.
저희가 묵을 호텔입니다. 이래 보여도 4성급이고요. 꽤 비싸더라고요. 한번 보자. 에어컨 틀어져 있어. Not bad.
너무 선생님 위주예요, 이 동영상이.
여기는 욕실이 좀 예쁘네요. 그렇지 않아요? 욕실 좀 예쁘지 않아요?
응.
그래서 얼른 준비를 하고
선생님 커튼 좀 열어주세요.
<laughs> 아니 근데 이게 저희 지금 묵고 있는 호텔의 자랑이거든요? 보면은 짠!
짜라란.
여기 딱 이렇게 침대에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일어서 아, 이렇게 하고 열면은 이런 지금 모습이 보입니다.
Yes, girl.
그래서 요 지금 이 창문이 엄청 저희 숙소의 자랑이에요.
자랑이에요.
진짜 너무 예쁘다. 예쁘실게요. 그러실게요.
Hi.
근데 오늘 약간 햇빛이 살렸다.
이번 주 계속 날씨.
와, 근데 여기 햇빛이 너무 세서 나 지금 되게 까맣게 나와요.
근데 선생님 어깨
탔어요?
그 가방 끄는 그거.
어, 맞아.
카페.
커피. 갤러리 간다고 했나? 어디 가는 거예요?
크로상이래. <laughs> 크레센트.
크루아상. 아, 크루아상 먹고 싶어요?
로얄 크레센트. 완전
로얄 크레센트 가기 전에 커피집이 다 문 닫을 것 같아가지고 야외 seat으로 잡아서 앉았습니다. 근데 여기 진짜 햇빛이 쩔어요.
중나로 올라 그랬는데
일단 저는 아이스 바닐라 라떼, 친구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시켰습니다.
세상.
할까? 여기 이 야외 자리가 햇빛이 진짜 끝내줍니다. 끝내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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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액션 담당이실게요. 국물이 끝내줘요. 아, 나 불닭볶음면 일부러 샀는데 진짜 컵라면 미니로
커피 마시고.
영상 찍고 있어. 와, 진짜 달아. 이렇게 달게 만들어.
바닐라 라떼 시킨 거 아니에요?
아, 진짜 좋다.
아, 근데 좀 even하게 탈 것 같지 않아?
이거 약간 그냥 따갑기만 하고 다시 돌아올 것 같은 탐임. 근데 이 선크림 진짜 발라야 되는 게, 아, 옛날에는 못 느꼈는데 진짜 이게 나이 들수록 선크림 안 바르니까 피부 약간 늙는 게 느껴져.
발라도 김이 생겨. 근데 안 바르면 더 심하지.
아, 진짜? 조졌네? 여기는 저렇게 젤라또 집도 진짜 예쁩니다.
젤라또.
네.
예쁘다.
여기 진짜 예뻐.
The Rabbit.
방금 저기가 제인 오스틴 박물관이거든요. 좀 고민하다가 입장료가 20파운드였나? 18파운드였나? 학생 할인 받으면 15파운드라서 저는 15파운드에 갈 수 있기는 한데 친구는 이게 일이니까 답사하고 또 보고서도 써야 된대요, 회사에서. 그래서 이제 올라갔고 박물관 보러 올라갔고 저는 사실 별로 관심 없어가지고 더 풍경이나 찍으려고 와서 영상도 찍고 잠깐 개인 플레이를 하기로 했습니다. 저 갑자기 코스 들어왔는데 이 빨간색 원피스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 딱 약간 휴양지 룩이. 이거 완전 예쁘지 않아요? 한번 입어볼까? 아니 저는 이 park가 너무 예뻐가지고 이렇게 의자에 세워놓고 걸어다니는 갬성샷을 찍으려고 했거든요. 근데 저는 갬성샷이 불가능한가 봐요. 너무 이상해요. 너무 어색하고 너무 자기적이고. 그래서 실패했습니다. 이 나무도 무슨 역사가 있을 것 같은데 엄청 커요. 너무 예쁘다. 여기 너무 예쁘게 나오지 않아요?
Your best friend.
<laughs> 너무 올린다. 파이팅 모름? 이 나무가 뭔가 역사가 있을 것 같아.
그냥 한 800년 됐을 것 같고요.
800년이요? 네, 여기 진짜 예쁘다. 바스가 이런 spot이 진짜 많아요. 네, 여기가 바스에서 엄청 유명한 번 베이커리거든요. 근데 제가 짧은 지식으로 알자면 여기에서 bun이라는 빵을 만들어냈다고 알고 있는데 잘 모르겠어요.
내가 나오네?
여기도 유명한 가든인데 퍼레이드 가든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여기 이렇게 내려오면은 아주 예쁩니다. 햇빛이 끝내줘요.
햇빛이 너무 예쁘다.
그러니까.
근데 내 얼굴은 안 예뻐.
괜찮아. 가자. 저희는 저녁 먹으려고 타이 음식점에 왔습니다. 여기 구글맵 보니까 4.6점이더라고요, 평점이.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서 왔어요. 근데 사람은 한 명도 없어요. Can we order early dinner menu today?
Yes.
So we're gonna have two early dinner menu.
Yes.
Rice to egg fried rice.
For pad Thai we don't.
짠하자 우리. Cheers. Cheers. 짠. 저희 스타터가 나왔어요. 선생님 나 먹어도 돼요? 선생님 찍을 거죠? 배고 <laughs> 먹어봅시다.
그러다가 그런 거예요, 선생님.
Spring roll.
근데 Asian food 자주 먹어요?
정말 Asian food 좋아요. 맛있다.
완전 완전 주인이거든요. 무시하지 마세요.
네, 빠따이.
타임.
이걸 해. 언제나 해결해. 올라가는 길에 남의 집이긴 한데 이렇게 라벤더도 있고 집이 진짜 예뻐요. 초록색이 진짜 예쁘다.
How you feeling now? 'Cause I saw it in your face, you won't reach out to me.
말을 하지? <laughs> 그냥 예뻐서 일단은 카메라를 켰는데요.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럼 그냥 조용히 아저씨도 한번 구경해보고.
And well before
되게 그림 같이 예쁜데.
afraid of what learning.
아저씨 보여요?
네, 나와요.
I'm afraid I've done some things I can't explain.
와, 여기 진짜 대박.
Because I can't let a good thing, can't let a good thing, I can't
대박, 갑자기 저렇게 열려. 너무 예쁘다. 6월 16일 오후 8시.
8시.
이때 오면은 아이씨.
본방 사수.
이때 오면은 진짜 전망이 아주 끝내줍니다. 좋다. 진짜 딱 좋다.
날씨가
저희는 숙소에 들어왔습니다. 근데 저희가 오면서 약간 밤에 야식 먹고 싶을 것 같아가지고 그 테스코 가면 신라면 요즘에 팔거든요. 그래서 신라면 미니 컵라면으로 사고 과자도 사왔어요. 그래서 먹고 샤워하고 잘 겁니다. 맛있음? 너무 웃겨요?
<laughs> 저거 사진 찍고 싶어요.
<laughs>
근데 휴대폰이 저기 있어서 참을게요.
라면 후에 2차 후식. 이거는 저기 선생님이 추천한 과자입니다. 아니시고요. <laughs> 여기 쌀과자 위에 이렇게 초콜릿. 그것도 맛있다.
맛있죠?
맛있다.
근데 난 빨강이 좀 더 맛있어.
짠, 다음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 날씨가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준비를 다 마치고 이제 나갈 거예요.
Hey girl!
<laughs> 저 걸은 쉬지 않고요. 오늘은 머리를 꼬지는 않고 이렇게 살짝 말았습니다.
제가 꼬았습니다.
말았는데
전 꼬았거든요.
어쨌든 기분 좋게 나가서 브런치를 먹을 겁니다.
저희는 브런치를 먹으러 왔고요. Yes, girl, yes, girl. 팬케이크 먹을 겁니다. 이거 절반 마신 거 아니고요. 방금 나온 겁니다. <laughs> 저는 이거 완전 써서 이렇게 물 좀 더 넣었어요. 그래도 양이 작아요? 저희는 앞에 자리가 나자마자 outside로 자리를 옮겼어요. 그래서 햇빛 맞으면서 또 먹을 겁니다. 짠! 저는 에피타이저 겸으로 엠파나다라는 걸 시켰어요. 맛있겠다.
맛있어.
짠! 피자 같아. 짠! 메인 메뉴가 나왔습니다. 진짜 맛있겠다. 진짜 감동적이다. 아니 여러분, 여기 지금 피스타치오 크림 엄청 발라져 있는데 진짜 냄새가 대박이에요. 와, 진짜 맛있어. 와, 내가 먹은 팬케이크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여기가 구글 평점 4.8점인데였거든요. 진짜 맛있다. 여기는 로열 크레센트입니다. 사실 여기 앞에 이렇게 잔디밭에서 피크닉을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오늘 무슨 행사 준비를 하는지 다 막아놔서 들어갈 수가 없어요. 아니, 뭔데 이렇게 예쁘냐. 여기 이 골목은 로열 크레센트 다 돌고 나서 이제 나오면 있는 골목인데 엄청 예뻐요. 저는 지금 친구는 이제 로열 크레센트 안에 들어가서 이제 귀족들이 살았던 거 막 이렇게 보고 하는 museum에 들어갔거든요. 별로 안 땡겨가지고 여기 근처가 너무 예뻐서 저는 이렇게 날씨 좋은 걸 좀 즐기고 싶어서 개인 플레이를 또 하기로 했습니다. 여기로 나왔는데 진짜 골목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여기 지금 딱 돌아보고 있어요. 지금 배경이 진짜 너무너무너무너무 예쁘죠? 여기 골목 끝에 오면 이렇게 엄청 큰 나무가 있는데 저 밑에 좀 앉아 있을까? 제가 삼각대를 안 가져와가지고 저 세상 각도지만 이렇게 먹겠습니다. 그냥 뜯어버려?
와, 이거 진짜
우와. 와, 이거 봐.
그리고 저희는 샀습니다.
아, 너무 좋다.
진짜.
너무 좋다. 안녕.
클레오파트라.
또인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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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인데?
우리 먹을 거 있어서 그런가 봐.
너 자꾸 나한테. 얘가 날 좋아해요. 푸들 엄마를 아나 봐. 간다.
박소리 노래 부르.
<laughs> 이렇게 예쁜데. 집들 안쪽에 있는 정원이 이렇게 뒤쪽에 있는 거거든요. 진짜 너무 예뻐요. 저희는 밖에서 마시려다가 여기에 앉았어요. 그리고 심지어 여러분, 이거 생화입니다.
작약인가?
한 김에 잠깐만.
예쁘게 세팅할게요.
짠, 먹태요. 근데 여기 진짜 잘 만든다. 그쵸?
응, 맛있어.
나 한번 마셔봐도 돼요?
응.
어제 거랑 달라요? 아페롤. 가야 되는 데 있어요? 다 봤어요, 볼테에서?
Staring at the tapestry of the bed you gave me, I still haven't washed my sheets, 'cause I still smell you in the bed you used to rest your head on.
아, 서커스. 그럼 서커스는 그 완전 어쨌든 가서 한 번 더 보고 이제 다시 센터로 내려갈 겁니다.
How the hell am I supposed to sleep? Can we both face our demons? Can we change like the seasons?